알토엔 대우가 새롭게 선보이는 혁신 전기온수기 신제품 9개 모델. 37년의 신뢰와 전통을 바탕으로 생활을 더욱 편리하고 따뜻하게 만들 준비가 되었습니다. 15리터부터 100리터까지 고객님의 모든 요구를 충족하는 다양한 용량. 상향식, 하향식, 가로형, 세로형, 스탠드형으로 어떤 공간에도 완벽히 맞습니다. 부식을 막아주는 사파이어 법랑 코팅, 열 손실을 최소화하는 고밀도 폴리우레탄 보온재로 오랜 수명과 에너지 절약을 실현합니다. 안전은 우리의 최우선. 과열 방지와 자동 온도 조절 기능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안심할 수 있습니다. 엄격한 테스트를 통과한 내구성으로 믿음을 드립니다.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이제 가정과 상업용 시설 어디에서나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깨끗한 온수, 긴 수명, 에너지 절감, 간편한 설치와 편리성, 그리고 디자인까지. 알토엔 대우 전기온수기는 모든 것을 갖췄습니다. 지금 전국 대우 대리점과 온라인에서 특별 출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